당신은 전생에 한 나라의 공주였습니다. 이웃나라 왕자를 너무너무 사랑했어요. 이 왕자와 결혼이 하고 싶은 당신은 왕자의 아버지인 왕을 찾아가서 결혼을 승낙해 주실 것을 부탁했습니다. 왕이 말하기를 결혼을 승낙은 하겠으나 다만 조건이 있다고 했습니다. 조건은 바로 왕자를 성의 탑 꼭대기에 가두고 공주가 일주일 동안 기다려야 되는 거였어요. 왕자가 너무너무 보고 싶은 공주는 매일매일 탑 앞에 찾아가서 왕자가 나오기만을 기다렸습니다. 마지막 6일째가 되던 날 밤, 딱 하루만 더 기다리면 공주는 왕자를 볼 수 있었는데 당신은 그만 떠나가 버리고 말았습니다. 이유가 뭘까요? 아마 무수한 답변들이 나왔을 것 같은데 이 이유가 바로 내가 사랑하는 연인을 떠나는 이유라고 합니다. 어떤 사람은 뭐 사랑을 구걸하고 싶지 않아서, 어떤 사람은 자존심이 상해서, 다른 더 좋은 왕자가 생겨서, 왕자가 나를 사랑하는지 확신이 없어서 등등의 많은 답변들이 있었어요. 죽어서 라고 답변한 사람도 봤는데 내 사랑은 죽지 않는다, 끝나지 않는다. 아무튼 기다리다 지쳐서 라고 답변하기도 하고, 조금 자기중심적인 사고를 가진 사람은 나를 기다리게 해서 라고 대답을 합니다. 되게 신기하죠? 사랑이 끝나는, 연인을 떠나는 데에는 이렇게 무수한 감정적인 이유들이 있습니다. 근데 제가 이거를 하나로 통합을 해볼게요. 그 이유는 바로 그만큼 사랑하지 않아서입니다. 그만큼 사랑하지 않아서 라는 말을 다르게 다시 한번 해석을 해보자면 이 관계를 유지해갈 의지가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저런 고통을 감내해 가면서까지 이 관계를 유지할 의지가 없다. 이게 바로 재회한 커플이 또다시 헤어지는 이유입니다. 그 의지가 약하다는 것을 내 눈으로 확인한 거예요. 그러니까 관계가 많이 약해져 있죠. 남자가 이별을 고했든 여자가 이별을 고했든 뭐 누군가에게 다른 좋아하는 사람이 생겼다거나 권태기가 왔다거나 뭐 헤어져야 하는 상황이나 이유들은 굉장히 많은데, 근데도 서로를 믿고 관계가 끈끈한 연인들은 이런저런 상황들에도 불구하고 서로의 손을 놓지 않고 극복해가는 과정에서 더 끈끈해져요. 재회했는데 끝까지 가는 케이스도 간혹 있긴 있어요. 한 세 가지 정도가 있는데, 첫 번째로는 헤어진 기간이 한 3일에서 일주일 정도밖에 안 된 경우. 그러니까 이거는 헤어졌다가 재회를 했다기보다는 그냥 큰 다툼을 한 정도, 큰 싸움을 한 정도라서 재회라고 보기가 조금 어려운 것 같아요. 어쨌든 헤어졌다 다시 만났다 하더라도 그냥 잘 만날 수 있어요. 두 번째로는 헤어진 기간이 굉장히 오래되었는데 서로 다른 남자와 여자를 만나고도 아, 그만한 사람이 없었다 라고 서로 상호간에 확신을 가지고 재회한 경우. 이런 경우에는 이제 감정적인 순간의 외로움 때문에 만난 게 아니라 정말 이성적으로 판단했을 때 아, 내가 그 사람을 만날 때 제일 편했고 제일 나다웠구나, 이런 확신을 가지고 머리로 판단해서 재회한 거기 때문에 잘 만나요. 그리고 거의 99% 정도는 결혼까지 가더라고요. 세 번째로는 남자와 여자가 둘 다 불안형이라서 이 이별을 통해서 서로의 마음을 확인한 경우. 불안형이 뭐냐면 성인 애착 유형이라고 해서 이제 넓게는 두루두루는 이제 대인관계를 대하는 나의 성향, 또 가장 가까이는 내 연인을 대하는 나의 성향을 이제 네 가지로 분류를 한 거예요. 이 영상을 제가 찍었었는데 마음에 안 들어서 지금 잠깐 지웠어요. 다시 찍어서 올릴 거긴 한데 간단하게 요약을 하자면은 안정형, 회피형, 불안형, 공포형 이렇게 네 가지가 있어요. 안정형은 나와 가까운 관계도 어려움을 느끼지 않고 상대가 떠나가는 것에 대해서도 독립성을 가지고 스스로 해나갈 수 있는 유형이고, 두 번째 회피형은 친밀한 관계를 되게 어려워해요. 그래서 혼자만의 독립된 시간과 공간이 굉장히 존중되어야만 하는, 연애할 때는 좀 상대방이 외롭다라고 느낄 수 있는 유형이고요. 그리고 세 번째는 불안형으로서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친밀감을 느끼고 안정감을 느끼는데 상대방이 멀어지면 혼자서 독립적인 시간을 견디지 못하는 좀 불안해하는 유형이에요. 좀 사람을 좋아하고 정이 많은 타입인데, 그래서 남들과 어우러져서 함께하는 것을 너무너무 좋아하고 즐거워하고 대신 혼자 있는 시간을 조금 견디지를 못해요. 그리고 네 번째는 뭔가 가까워지려고 하면은 혼자 있고 싶고 혼자 있으면은 또 누군가가 보고 싶고 외로워지는 약간 이런 양가감정을 가진 타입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 이 네 가지 유형 중에서 불안형, 그러니까 나는 연인이 생기면은 모든 것을 함께하는 게 좋고 일주일에 그래도 한 두세 번씩 좀 자주 보면 자주 볼수록 좋다, 그런 데서 안정감을 느낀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라면 불안형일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남자도 불안형, 여자도 불안형, 이 불안형과 불안형이 만나면은 서로 이제 감정적으로 약간 폭발하는, 애정이 폭발하는, 사랑 뿜뿜하는 그런 연애를 할 수가 있죠. 근데 이 둘이 사귀다가 뭔가 성격적인 트러블로 헤어졌다. 근데 이 불안형들은 헤어지고 힘들어하는 상대를 보면서 혹은 헤어지고 힘들어하는 나 자신을 보면서도 사랑을 느껴요. 그러니까 함께할 때는 소중함을 모르고 그 사람이 없어져 봐야 빈자리를 느낀다고 하잖아요. 이 불안형과 불안형은 상대가 언제 떠날지 모른다에 대한 이제 막연한 약간 공포심 같은 게 있어가지고 이거를 서로 사랑 싸움으로써 아니면 표현으로써 계속 확인받고 싶어해요. 근데 헤어졌을 때 둘 중에 누군가는 잡았기 때문에 재회가 됐을 거잖아요. 이런 과정에서 서로의 사랑을 계속 확인하고 있다는 거죠. 왜 주위에 보면은 막 엄청 자주 싸웠다가 헤어졌다가 다시 만났다가 헤어졌다가 다시 만났다 헤어졌다가 다시 만났다 이런 커플도 있잖아요. 주위에서는 야 그냥 너네 헤어져, 너네 안 맞는 것 같아 라고 하는데 이 정작 둘의 사랑은 점점 더 커져가고 있어요. 재회는 진짜 어렵습니다. 이미 끝난 연인데 내가 그 끈을 계속 붙들고 있으면은 남자친구 여자친구라는 그 방어막 때문에 새롭게 올 수 있는 그 가능성들을 내가 전부 다 봉쇄해두고 있는 거예요. 낡은 인연에 얽매이느라고 떠나고 있는 그 좋은 인연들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그 사람과만의 추억이라던가 케미라던가 이런 게 되게 소중하기는 한데 그거는 그냥 소중한 나의 추억으로 그냥 간직해두고 그런 케미를 또다시 느낄 사람이 또 있어요. 처음 이별을 당하신 분들은 아마 이거를 좀 받아들이기가 힘드실 수 있는데 이별을 한 두세 번 해보신 분들은 다들 아시잖아요. 내가 그 전전 이별도 그때는 정말 너무 힘들었는데 다음에 또 좋은 사람이 왔고, 또 그 당시 이별은 또 힘들었는데 또 그 다음에 더 좋은 사람이 왔고, 이런 경험들 다들 조금씩은 있으실 거잖아요. 여러분들께서 이별을 했다가 재회를 했다. 근데 이 영상을 보고 있다. 아마 마음속에 불안감이 있어서 그런 걸 텐데 높은 확률로 다시 헤어질 가능성이 크긴 하지만 그래도 나는 이 관계를 좀 끝까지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방법은 그냥 딱 하나예요. 이런 영상 찾으면서 막 관계에 너무 집착하지 마시고 좀 초연해지세요. 때로는 그냥 물 흐르듯이 흐르는 게 오히려 좋은 해결책이 될 수도 있습니다. 많이 힘드시겠지만 응원할게요. 힘내세요.